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가브리엘 제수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토니 크로스, 카림 벤제마, 케빈 더브라이너, 라힘 스털링, 가브리엘 제수스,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찔러줍니다. 에덴 아자르.
찔러주는데요.
벤제마! 이데르송 선방! 잘 막아냈어요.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이데르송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슛! 한 번 더 슛! 이데르송 선방! 잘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이데르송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오, 쳐냅니다. 역습입니다. 라힘 스털링, 아구에로.
볼이 흘러나왔어요.
와! 과연 가브리엘 제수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토니 크로스 길게 보냅니다. 카세미로 끊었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라힘 스털링, 아구에로, 스털링 앞으로 찔러줍니다. 바란 패스 인터셉트. 카세미로 한 번의 롱 패스. 베르나르두 실바, 라포르테, 스털링, 아구에로, 실바, 모드리치 강하게 부딪힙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집니다. 슈팅! 골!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수스! 키퍼의 좋은 수비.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가브리엘 제수스, 로드리,
아, 옵사이드인가요?
가브리엘 제수스 뒷공간으로. 과연 와! 실바 좋은 찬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루카 모드리치, 벤제마 뒷공간으로. 케빈 더브라이너 스루 패스.
오!
슛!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슈팅! 골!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점수를 석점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벤제마 길게 찔러주는 패스 끊어냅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입니다. 로드리, 아구에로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로드리, 아구에로, 에덴 아자르, 벤제마, 토니 크로스 길게 보내는 패스. 가브리엘 제수스, 카세미로, 에덴 아자르 끊었습니다.
아구에로, 가브리엘 제수스 가로챘습니다. 로드리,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열렸어요. 옵사이드입니다. 로드리, 아구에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안쪽에 있죠? 공 흘러나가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케빈 더브라이너, 스털링, 에덴 아자르. 자, 치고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빠져들어갑니다. 찬스가 옵니다. 슈팅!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아구에로, 다비드 실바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이에요.
아구에로 헤더!
오, 이거 좋은데요?
멋진 선방! 키퍼가 멋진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톱니다. 아, 이게 빗나갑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토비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네 받을 수 있을지. 가브리엘 제수스 기회입니다. 때립니다. 골키퍼의 선방! 길게 찔러줍니다. 에덴 아자르, 벤제마, 페르난지뉴 공을 빼앗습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페르난지뉴, 페르난지뉴 한 번에 롱 패스. 자, 갑니다. 골입니다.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앞으로 두 점 남았습니다. 라모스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가브리엘 제수스. 바란 패스를 가로챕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기회입니다. 카세미로 전방으로 길게 패스. 이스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로드리, 자네, 좋은 찬스. 이스코 가로챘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어요. 슛!
아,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 이걸 놓친 건 좀 큰데요.
이스코, 카세미로, 벤제마, 좋은 압박입니다. 원투로 깔끔 슛! 다시 갑니다. 슛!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아자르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
슈팅! 골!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아구에로! 살짝 빗나갑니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멋진 승리를 거둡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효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